가세요 이제. 가세요. 가세요. <laughs> 아, 뭐 하세요? 문을 닫아줘야 돼 가나? 가셨어요? 문 열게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The Apartment 57 이라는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이고, 아파트 57이라는 거 보니까 뭐 57층에서 일어나는 일 또는 57번 방에서 일어나는 일일 것 같은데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플레이. 뭐 비가 내리고 어둡고 돈이 얼마 없다. 머물러야 될 곳을 찾아야 되고, 어떤 호텔에 도착했고 그 호텔은 뭔가 낡아 보인다 뭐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오늘 밤을 지낼 곳을 찾아야 되고, 그래서 들른 곳이 이 호텔 The Apartment 57. 아니 분위기가 호텔이 맞아 여기? 여길로 들어온 건가 내가? 누군가 실종된 사람들이 되게 여러 명 있네. 나도 저기에 붙는 거 아닐까? 실종됐다고? 안녕하세요. 방 좀 있나요? 좋은 저녁입니다. 아파트를 찾고 있나요? 여기는 좀 오래된 호텔이고 손님을 기다리고 있었대. 이게 내 키라는데 편안하길 바란다고 하고, 뭔가 불편한 게 있으면 알려달라는 것 같죠? 아, 57번 방인가 봐. 감사합니다. 갈게요. 무슨 사진이 걸려 있는데 이게 호텔 주인인가? 눈동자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방이 엄청 많네. 57번 방을 찾아야 되고, 264번, 16번, 191번, 501번. 이건 뭐야? 피야? 피가 아니겠지. 곰팡이 같은 거야. 23번, 89번. 지금 밖에는 비가 오고 있고 아무도 없어. 이 주변엔 나밖에 없는 것 같아. 달리는 건 없고 그냥 천천히 걸어가야 되고, 느긋하네. 지금 엄청 피곤할 텐데 빨리 들어가서 자고 싶은데. 162번, 72번. 우리 방은 57번, 11번, 128번. 57번 방이 어딨지? 217번, 39. 없네 여기. 아니 몇 층인지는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57번 방이 몇 층인지는 알려줄 수 있잖아. 몇 층까지 있을까? 2층에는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거는 토끼네. 아까 그 사람하고 같은 사람인가? 탈을 쓴 거야? 근데 여기 방 번호가 제각각이야. 뭔가 규칙이 없어. 그냥 지 맘대로 달아놨네. 일단은 더 올라가는 곳이 없으니까 여기에 57번 방이 있겠죠? 여기에 있을 거야. 10번 방, 약간 불안한 방, 666번 방, 47, 13, 101, 610, 57번 방. 여기가 내 방이고, 환영합니다.
여기 아파트가 되게 더럽대. 그래서 청소를 해야 될 것 같다는데. 그러면은 청소를 먼저 하고 이런 거를 주워서 깨끗하게 해야 되나 봐. 버리고 버리고. 이거는 뭐 걸레로 닦아야 될 것 같은데 걸레가 어디 있을까? 너무 더러운데? 아니, 야, 청소를 안 하는 거야 이 호텔은? 이거 같이 집을 수 있나? 같이 집을 수도 없네. 그냥 하나씩 버려야 돼. 하나씩. 아니 근데 내가 돈 내고 왔는데 내가 이렇게 청소를 하는 게 맞아? 왜 이렇게 더러운 거야? 어? 심지어 침대도 없는데? 땅바닥에서 자는 건가? 근데 뭔가 방은 여러 개인 것 같아. 일단은 그 걸레 같은 걸 찾아가지고 저걸 닦아줘야지 될 것 같거든요. 야, 침대 이거 왜 이렇게 노랗지? 침대가 왜 이렇게 노랗지? 아니겠지 설마? 내가 생각하는 그거 아니겠지? 그냥 얼룩진 거라고 생각하자. 일단은 쓰레기를 다 버리고, 다 버렸고, 이거는 안 열리고, 십자가도 어떻게 뭐가 안 되고, 이 상자도 안 열리고, 일단 아까 밖에 문이 하나 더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걸레가 있나 봐. 걸레를, 아, 여기 걸레가 있고, 이걸로 닦아야 되는 거야? 야, 화장실, 야, 변기는 피로 얼룩져 있는데? 이거 전에 쓴 사람 누굴까? 그냥 전화 좀 할까? 전화 안 되네. 아, 이거 한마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주인장한테? 아니 이건 너무하잖아. 좀 닦아주자. 이게 어쨌든 이걸 다 닦아야지 뭔가 일어날 것 같아. 좀만 닦으면 되거든? 일단 열받긴 하지만 어쨌든 빨리 자야 되니까. 근데 난 너무 피곤하면 그냥 잘 것 같은데 이거 청소까지 다 해줘야 돼? 아까 근데 침대가 활성화가 됐거든? 그냥 자면 되나봐. 좀 자자. 피곤하다. 잠이 안 자지는데? 아직 덜 닦았나봐. 다 닦았는데? 깨끗한데? 된 거 아니야? 내가 안 치운 게 또 있나? 어? 여기 하나 더 있다. 이것도 버려야 된다. 와, 커피를 먹고 싶대. 커피를 좀 먹자. 그래, 피곤하니까 커피 한 잔 마셔줘야지. 자기 전에. 국룰이잖아. 커피 한 잔 마시고. 야, 좀 들어봐. 아니야, 뭘 타야 되나 봐. 커피를, 아, 이걸 타 먹어야 돼? 아, 좋아 좋아. 맥심인가? To drink. 마시고 있는 중이야. 하루 종일 마시네? 아우, 잘 마셨다. 컵은? 컵도 먹었는데 나? 야, 좀 자. 뭐가 배고프다는 거야. 피자 먹을까 그럼? 아까 전자레인지가 하나 있었거든. 이건가? 엄청 피곤하다 그랬거든? 근데 커피도 마시고 피자도 먹고 전화도 받고 주인장이도 한마디 해야겠어.
여보세요? 저기요? 주인장님. 장난 전화까지 오고 아주 그냥. 피자 잘 됐나? 접시가 필요하다는 것 같지? 맞아? 자, 여기다 놓고 먹으면서 TV를 보고 싶대. 이제 할 건 다 해주자. 앉아서 TV를 봐. 먹어. 페퍼로니 피자네. 빨리 먹자. 저거는 무슨 영화일까? 누가 왔는데? 에, 누구세요? 잠깐만요, 나갈게요. 이 밤중에 누구야? 나 말고 또 누가 있어? 안녕하세요. 누구 나를 뭐라고? 괴롭히지 않고 싶다는 거야? 설탕을 찾고 싶다, 설탕 찾는다는 얘긴 같은데? 191로 가서, 뭔 말이야? 내가 191로 가면 돼? 어떻게 여기를 찾았냐고? 5성 호텔이 아니래. 아, 이렇게 말이 많냐? 어쨌든 191번 방으로 가면 된다는 거잖아. 알겠습니다. 갈게요. 191번 방으로. 가세요 이제. 가세요 이제. 가세요. 가세요. <laughs> 아, 뭐 하세요? 문을 닫아줘야 돼 가나? 가셨어요? 문 열게요. 뭐 하세요? 뭐 전화를 해달라는 거야? 191번 방으로? 안 되는데? 설탕을 찾아서 줘야 되나봐. 설탕이 없는데? 이제 가셨나? 가셨네. 그러면은 뭐라고 말하는지는 자세히 모르겠지만 191번 방에 가면은 뭐 기다린다고 했거든요. 191번 방으로 가볼게요. 근데 여기에 내가 있는지 어떻게 알았지? 그냥 다 돌아다니신 건가 여기를? 그냥 돌아다니면서 설탕이 있는 데를 계속 찾아다니는 거지. 주변에 뭐 마트 이런 게 없어가지고. 근데 나도 없을 거 아니야. 주변에 마트도 없고 나도 여기 처음 왔는데. 일단은 191번 방으로. 아, 여기다. 저기요. 여기다 놓으래. 설탕을 가져와서 여기다 넣어야 되나봐. 내 방에 설탕이 없었는데? 일단 내 방에서 설탕을 찾아가지고 저기 문 앞에다 놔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어디 있나? 설탕을 찾아서. 아! 여기 있었다. 설탕 찾았다. 내가 왜 설탕을 이렇게 가져다 줘야 되는 거야? 저기 방에도 있을 거 아니야 이거. 다 떨어졌나? 설탕을 가져다 주자 일단. 가져왔어요 설탕. 갈게요. 저는 좋습니다 분명히. 나중에 갚아요. 에? 갚으세요. 그러면 이제 밥도 먹었고 커피도 먹었고 설탕도 줬겠다. 잘까 이제? 이제 좀 자자. 너무 피곤하다. 어, 뭐야? 뭐야? 뭔가 문 두들기는 소리 났는데? 기분 탓인가? 여기 문 잠고 자자. 아, 샤워도 하고 싶다고? See you soon. 뭐야, 아까 없었는데? 아까 그 아저씨가 쓴 거 아니야? 나 보고 싶다고? 별로 또 보고 싶진 않은데. 샤워 좀 하자. Door was closed. 이걸 닫으라는 거야?
룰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추워. 이거 보일러도 안 되나봐. 추워. 아, 빨리 씻고 나가자. 오들오들오들오들. 랄랄랄랄랄랄. 자자, 빨리 씻자. 대충 씻어 그냥. 아, 다시 씻었다. 자자. 물기도 안 말리고 자는 거야? 그래. 침대로 가서 물기를 말릴 일이 뭐가 있어. 그냥 자면 되지. 어? 피곤한데. 자자. 아, 문을 꼭 닫아야 되는구나. 아, 그래. 문 닫고 잘게요. 자, 이제 불을 꺼야 돼? 어우, 잘 잤다. 벌써 아침이야? 꿀잠 잤네. 꿀잠이었다. 누가 라디오를, 어야! 뭐야? I'm only watching. 자기 혼자만 목격자라는 뭐 그런 건가? 뭐야 근데? 잠시만요. 야, 뭐야? 내가 안 죽인 건데 진짜? 아! 뭐야? 뭐야? 아, 배드 엔딩이야? 이거 그러면은 뭐 다른 엔딩도 있어? 이제 저번에 녹화했을 때 배드 엔딩만 좀 봐가지고 다른 엔딩은 어떤 게 있나 보려고 다시 한번 녹화를 했고요. 이제 여기서 보면은 사람이 죽어 있고 이제 저기서 노크 소리가 나는데 노크 소리는 무시하고 여기서 이제 밖으로 나가면은 그 살인자가 와서 배드 엔딩으로 끝나고 좋은 엔딩을 보려면 이제 전화를 해야 돼요. 신고를 해야 돼. 신고를 해보겠습니다. 이러면 good ending으로 끝나고 이렇게 신고를 하면 끔찍한 일이었고 나는 여기 안에서 경찰한테 신고를 했다. 경찰들이 도착했을 때 그들은 주변에서 어떤 남자를 발견했대. 여기서부터 멀지 않은 곳에서. 그 남자는 피로 뒤집어 씌워져 있었고 칼을 쥐고 있었고 이런 일은 뭐 다시는 뭐 일어나지 않기를 뭐 바랬다는 것 같죠. 이렇게 이제 good ending은 끝이 납니다. 그럼 진짜 여기까지 할게요.